예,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이제 저번 시간에 이어서, 예, 아홉 번째 시간일 겁니다, 아마. 예, 벌써 이제 칠월도 이제 막바지 이제 휴가철이죠, 이제. 거의 이제 칠월도 다가오고 있습니다. 예. 오늘에는 뭐, 비도 많이 오고, 또 더위도 아주 폭염도, 어, 전체적인 뭐, 전지구적인 뭐 기상이변으로 어, 굉장합니다. 예, 몸 건강 관리 잘 하시고요. 올여름 잘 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에, 하드웨어 카테고리를 한번 어, 살펴보겠습니다. 아, 하드웨어라 하는 것은 뭐냐면은, 하드는 여러분 딱딱하다는 뜻이죠. 딱딱하다는 뜻이고, 웨어는 웨어는 뭐 물건, 제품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뭐 하드웨어라 하는 것은 딱딱한 제품이다. 이렇게 뭐 영어로 해석은 되는데, 보통 이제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이렇게 컴퓨터 기계장, 기계장치에서 보면 하드웨어 보면은 컴퓨터로 따지면은 에, 하드웨어는 하는 것은 컴퓨터 기계 장비라고 보시면 되고요. 소프트웨어 반대말은, 하드웨어의 반대말은 소프트웨어죠. 소프트는 뭐 부드러운 제품이다. 이런, 이런 뭐 웨어는 뭐 물건이다, 제품이다 이런 뜻인데, 소프트웨어는 그냥 뭐 운영 프로그램이라 보시면 됩니다. 운용 프로그램, 그 하드웨어를 움직이는 운용 프로그램, 그렇게 생각하시면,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쉬, 쉬울 겁니다만. 그래서 하드웨어 카테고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컴퓨터나 뭐 이런 데 들어가는 뭐 딱딱한 물건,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눈에 보이는 것들은 전부 다 하드웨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먼저 탄탈륨 yellow and black 에스엠디. 야, 어렵네요. 탄탈륨이라 하는 것은 뭐 원소 기호입니다. 원소 이름입니다. 이거 탄탈륨, 뭐 예, 원소 이름. 예, 구체적으로 뭐 탄탈륨이 탄탈럼, 어, 탄탈륨, 탄탈럼이라고 읽어야 되겠네요. Tantalum yellow and black 에스엠디. 그게 원소 뭐 구리라든가 뭐 이런 금이라든가 이런 원소 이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Yellow and black, 노란색과 어, 검정색. 이 에스엠디라 하는 거는요, 제가 한번 이렇게 공부를 한번 해봤는데, 이게 뭐냐면요, 에, 이 이제 뭐 같은 거 반도체 칩이라든가 전자제품의 어떤 이게 뭡니까? 겉에 뭐 이렇게 뭡니까? 칩을 심는 기술, 어, 이 기술을 갖다가 에스엠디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에스엠디는 두 가지 방식이 있는데, 옛날에는 에스엠티, 요 D자 대신에 T를 썼습니다. T. 예.
예, T 기술도 있고요. 에스엠티 기술도 있고 에스엠디 기술도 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은 두 가지 다른 방식이 있는데 에스엠디는 현재 방식, 현재 사용되는 방식, 납땜 방식, 납땜 방식에 따라서 에스엠디가 있고, 그렇게 반도체 칩의 어떤 반도체 칩이라든가 전자제품의 어떤 그 어떤 납땜 방식에 따라서 에스엠디, 에스엠티로 구분합니다. 에스엠디는 현재 방식입니다. 그 표면에다가 납땜을 하는 그 반도체 칩의 표면에다가 납땜을 하는 방식이고, 에스엠디는요, 그 반도체 칩이라든가 전자제품을 갖다가 심는데, 납땜을 하는데 관통해서, 어, 관통해서, 어, 하는 그런 방식에 따라서 에스엠티와 에스엠디를 구분한다고 합니다. 예, 그렇게 뭐, 뭐 알고 계시면 됩니다. 뭐 복잡하게 생각하시면 되고, 에스엠디가 있고 에스엠티가 있다. 관통 방식에 따라서 관통하느냐 아니면 표면에 그 반도체 칩을 심느냐, 요 방식에 따라서, 어, 구분한다. 그렇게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예. 또 에스엠디는 다른 또 그게 있습니다. 에스엠디는 S 삼성 M, 요거는 S는 삼성을 나타내고 또 M은 모바일을 나타내고요. D는 디스플레이를 나타내는 그런 약자로도 사용하는데 여기에서는 그 약자가 아닙니다. 예. 반도체 칩을 심는 납땜하는 방식을 나타내는, 어, 그 어떤 포장 기술이다. 그렇게 보시면, 도포 기술이다, 포장 기술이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렇게 됩니다. 요 블랙, 여기 탄탈럼인데요. 탄탈럼인데, 아, 탄탈럼이라는 어떤 뭡니까? 원소 기호인데, 원소입니다. 금속 기호입니다. 비금속이죠. 탄탈럼이라는 여기 yellow, yellow tantalum, 아, 여기 yellow tantalum이고, 여기는 black tantalum. 예. 요거 보면은 이제 반도체 칩이 이렇게 어떤 뭡니까? 컴퓨터라든가 이런 데 보면은, 어, 보드에 보면은 이런 게 많이 붙어 있죠. 이런 게. 이걸 뭐 또 탄탈럼이라고 한답니다. 예. 예. 저도 이제 오늘 이거 많이 배웠습니다. 이게. 이거 하면서 공부하면 많이 배웁니다. 하여튼 많이 배워야 됩니다. 사람은 무조건 죽을 때까지 배워야 됩니다. 이게 십 달러 굉장히 고가의, 예. 예, 고가입니다. 파운드당 십 달러입니다. 이게. 그 다음에 gold plate, plate pin, gold plate pin. 예, plate는 알죠? Plate. 금 도금이라는 뜻이죠. 도금. 금도금 핀. 예, 보통 이제 보통 다 이제 백 퍼센트 금이라든가 구십구 퍼센트 금이라 순금이라 들어가 있는 것도 있습니다. 있는데 보통 대부분은 다 도금이죠. 도금인데 도금도 이제 양이 많습니다. 뭐 어떤 도금의 어떤 두께라든가 뭐 이런 거, 그 차에 따라서 또 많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gold plate pin, 어, 이거는 뭐냐면 금도금된 핀입니다. 핀처럼 생겼다면 핀은 알죠? 핀. 옷핀이라든가 뾰족뾰족하게 생긴 거, 바늘, 예, 요렇게 뾰족뾰족하게 생긴 거 핀이랍니다. 그렇게 금도금된 핀, 이런 거 많이 이렇게 보죠, 이게. 예, 이런 거. 이런 거 보통 보면 이제 뭐, 이 추출하다 보면은, 어, 뭐 커넥터 같은데 이런 데 보면은, 이렇게, 이런 거는 다 추출했는 거죠, 이렇게. 예, 빼냈는 거죠, 이렇게. 예, 이렇게 핀처럼 생긴 거. 이런 gold plate pin이랍니다. 뭐, gold plate ribbon, 뭐, 많죠, 이렇게. 부르는 이름이. 예. 자, 요렇게 생긴 거고요. 요런 거는 오 달러입니다. 예. 파운드당 오 달러. 아, 모아놓으면 굉장히 돈이 되겠죠, 이렇게 또. 자, 그 다음에, hard drive with board. Hard drive with board. 요건 무슨 뜻이냐면, 하드 드라이브는 알죠? 에이치디디를 하드 드라이브를 하죠. 예. Hard drive with board. 보드가 있는, with는 있는 이라는 뜻이, 포함한 이런 뜻이죠. 예. 그리고 뭐 하여튼 포함한 이런 뜻인데, 뭐 같이, 우리가 뭐 with는 가, 영어로는 같이 뭐 이런 뜻도 있는데, 포함하다는 뜻도 있고, 여기서는 뭐 간단하게 의역에서 있다는 뜻으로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그래, 보드가 있는 하드 드라이브. 우리가 보통 보면 보드에 이렇게 한번 뭐 요, 요, 여기 보드죠. 요 보드를 갖다가, 뭐 그림을 보면서 영 점 육오 달러입니다. 요 무게가 상당하기 때문에, 자, 요 보면 알루미늄 있고 뭐 플라스틱 있고 있는데 알루, 보통 알루미늄이죠. 끝에는. 요게 보드입니다. 예. 요 보드는 뭐, 요 하나 뺏길 때는 메인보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보드 요걸 갖다가 제거하는 경우가 또 있죠. 요걸 필요에 따라서. 그래서 요거는 보드가 있는 하드 드라이브, 어, 있던 경우에 보드 포함 하드 드라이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hard drive with board 이렇게 해서, 예. 우리가 보통 보면 하드 드라이브 이렇게 이런 거 컴퓨터 분해하면 많이 나오죠. 이거는 고장 유무는 관계없습니다. 자, 요거는 영 점 육오 달러입니다. 그 다음에 mixed wire, mix wire. Mix wire는 우리가 혼합, mix는 혼합이죠. 혼합. 와이어는 뭐 이렇게 전선을 나타내니까. 혼합 전선이니까 이거는 우리가 흔히들 우리가 잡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잡다한 선이 mix, 복, 음, 뭡니까? 복합되어 있는 거, 짬뽕되어 있는 거, 짬뽕 와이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영 점 육공 달러입니다. 영 점 육공 달러.
예. 요거는 우리나라 가격하고 거의 뭐 별반 차이가 없네요, 이게. 이렇게 혼합되어 있는 거. 뭐 잡다한 컴퓨터 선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선들이 이렇게 짬뽕되어 있는 거. 여러분들 한눈에 봐도 음, 많이 눈에 익죠, 이게. 예. 이런 것도 들어있고요. 이런 것도 들어있고, 이런 거, 이런 선, 굵은 선부터 가는 선부터 해서 하여튼 뭐 모든 짭다한 선이 짬뽕되어 있는 거, 이걸 mix wire입니다. 예. Mix는 혼합됐다는 뜻이니까요. 그 다음에 하드 드라이브 punched or bent with board. 요거는 영 점 사오 달러네요, 파운드당. 이게 뭐냐면은 하드 드라이브는 하드 드라이브인데 펀치, 펀치라 하는 건 뭡니까? 펀치는 펀칭 하는 거는 우리가 구멍을 뚫다는 뜻이고 펀치는 구멍이라는 뜻입니다. 구멍. 이, 이, ed 붙이는 거는 구멍 내어진 이런 뜻입니다. ed 붙어가지고 펀치, 원래가 ed 빼뿌리면 뭡니까? 펀치고요. 구멍이라는 뜻이고 ed 붙이면 구멍 내어진, 펀치, 구멍 내어진 뜻입니다. 수동형이죠. 수동형. 구멍 내어진. 누구로부터 구멍, 구멍 내어진 이런 뜻입니다. Or bent with board. 아, bent라고 하는 것은 이거는 bent, 구부러진 뜻이죠. 구부러진, 예, 구부러진, 예, with board, board. 보드인데, 보드는 보드인데, 그렇게 보드를 가지고 있는, 아까 with 요, 요것도 마찬가지, with board지요. With board. 그 보드가 있는데, 단지 뭐냐, 하드 드라이브인데 보드도 있고 있는데 뭐냐, 구멍이 내어졌다든가 혹은 뭡니까? 구부러진, 예, 구부러진, 인위적으로 뭐 박살냈다든가 뭐 이렇게 망치로 때렸다든가 뭐 도끼로 찍었다든가 이렇게 구부러진, 예, 이런 하드 드라이브입니다. 이거는 영 점 사오 달러입니다. 약간 떨어지죠, 여기에서. 아까 영 점 육오 달러보다 많이 떨어지죠. 요거 보면은, 그림을 보면은, 자, 요렇게 생기는 거. 예, 많이 구부러졌죠. 뭐 구멍이 났다든가, 이렇게 구멍이 났다든가, 구부러졌다든가. 대신에 이제, 뭡니까? 저거는 있어야 되죠, 이게. 음, 보드는, 예, 보드는 이렇게 다 있어야 되죠. With board. 여기 보시면 아시겠죠? 눈으로 보시면. 이런 거는 가격이 아까 하드 드라이브 with board보다는 약간 가격이 떨어진다. 어, 그 사실을 아시고요. 그 다음에 하드 드라이브 no board. 뭐 간단하지. 하드 드라이브 no board. No board는 뭐 이렇게 보드가 없다는 뜻이죠. No board.
Hard drive no board 영 점 삼오 달러. 요거는 또, 또 떨어지네요. 파운드당 영 점 삼오 달러. 예, 요건 그림 보시면 이렇게 보드가 이렇게 적어져 있죠. 그래서 보드는 필요에 따라서 보드는 보드대로 판다든가, 아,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보드는 보드대로 판다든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런 것도 빨리 세분화돼 가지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고물상에는 가면 전부 다 뭐, 어? 진짜 뭐, 고물 취급도 안 하고 뭐 그냥 그러니까 이 고물 취급하고 뭐 고철 취급하니까, 예, 이런 게 참 문제입니다. 이게 빨리 세분화돼서 고물도 이 전문성이 좀 띄어야 되는데 나는 그런 게 없다는 게 참 안타깝더라고. 이런 거 공부하다 보면은 제가 느낍니다, 이게. 자, no board. 자, no board 영 점 삼오 달러입니다. 그 다음에 power supply with wire. Power supply with wire. 예, power supply는 알죠? 예, power supply는 그대로 말하면은 파워는 전원이고 supply는 공급하다. 전원 공급 장치지요. 예, power supply with wire. Power supply with wire는 이제 전선이죠. 전선이 아까도 with는 있다라는 해석하면 되죠. 전선을 가지고 있는 power supply. 요거는 파운드당 영 점 삼오 달러입니다. 이것도 무게가 상당히 나가기 때문에 모아놓으면 돈이 됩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고물상 가지고 가면 거의 뭐 고철값도 안 쳐주는, 고철밖에 안 쳐주는, 뭐, 어떤 데는 아예 뭐, 음, 잘 받아주지도 않는 뭐 그런 것으로 보면은, 자, 이렇게. 흔히들 막 우리가 말하는 power supply입니다. 이거. 컴퓨터에 보면은 이런 것도 다 하드웨어에 속합니다. 하드웨어라고 하는 것은 뭐 눈에 보이는 것은 다 하드웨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컴퓨터 뜯어서 눈에 보이는 것은 다 하드웨어로 보시면 됩니다. 하드웨어 장치다. 컴퓨터 주변 장치다. 또는 컴퓨터 기계 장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Power supply, 전원 공급 장치, 컴퓨터의 전원 공급 장치. 이, 이, 이 상태로, 요거는 이제 와이어가 이렇게 달려 있는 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아, 요거는 파운드당 영 점 삼오 달러고요. 그 다음에 hard drive punch or bent no board. 아까 위에서는 이제 hard, hard drive or no with board. 보드가 있는 뭡니까? 하드 드라이브인데 구멍이 났다든가 구부려졌다니. 요거는 하드가 보드가 없는 요거하고 이제 차이가 보드가 없, 있고 없고의 차이죠. 있고 없고의 차이에 따라서 아까는 파운드당 영 점 사오 달러인데 요거는 영 점 삼공 달러네요. 자, 한번 보시면은 예, 이렇게 하드 드라이브인데 뭡니까? 어, 보드가 없는 없는데 뭡니까? 이렇게 구부러졌다든가 구멍이 났다든가 이런 거 이런 걸 갖다가 나타냅니다.
거의 고철이라고 보시면 되죠. 예, 영 점 삼공 달러 이렇게 됩니다. 굉장히 그래도 고철로만 따져도 굉장히 뭐 높죠, 이렇게 수입이. 자, 그 다음에 power adapter with wire. Power adapter는 뭡니까? 예, 파워는 아까 전원이라고 했죠. 이건 어댑터는 전원 어댑터랍니다. 전원, 전원 어댑터. 예. 전원 어댑터. 어댑터는 아시죠? 전원, 전원 공급 장치를 꼽는 거. 전원을 공급하기 위해서 꼽는 거. 와이어는 뭐 전원선이니까 전선이 있는, 전원이 있는, 그러니까 와이어 뭡니까? 전선이 있는 뭡니까? 아, 파워 어댑터다. 예, 영 점 삼공 달러. 예. 자, 이런 겁니다. 예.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 잘라가지고 이거는, 요거는 뭐 요거대로 팔고 요거는 요거대로 또 막 분해하고 이러죠. 근데 원상태로 이렇게 받아줍니다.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거는 이렇게 뭡니까? 잡선에 넣어서 이렇게 온전한 상태로 팔아도 어, 받아줍니다. 예. 받아주는데 여기서는 따로따로 아까 mixed wire라고, mixed wire, 우리가 흔히들 말하는 mixed wire, 저 아까 잡선 보셨죠? 아까 잡선 요거 mixed wire 요거, 예. 요거하고 구분, 구분됩니다. 이렇게 요거는 이제 power adapter with wire, 요런 각종 파워 어댑터 있지 않습니까? 이거 여기에 다 해당됩니다. 요거만 해당, 그림은 이제 예시로 나타내는 거고, 예. 파워 어댑터 요거는 예시로 나타내는 겁니다. 파워 어댑터는 다 여기에 속합니다. 예. 그리고 무게가 상당히 많이 나는 것도 있죠. 뭐 컴퓨터 그것도 있고, 뭐 각종 뭐 전자기기, 가정제품, 가전제품에 많이 들어가는 어댑터 있지 않습니까? 요건 다 여기에 해당됩니다. 그 다음에 hard drive platter. 예. Hard drive platter는 영 점 이오 달러입니다. 이거는 영 점 이오 달러. 예. 파운드. 이거는 이제 hard drive platter. Platter라 하는 것은 뭡니까? Platter는 일반 이제 뭐 우리가 접시를 나타내죠. 은쟁반 접시라든가 은접시라든가 이런 것도 뭐 silver platter라고 이렇게 말해야죠. Platter. 예. 접시처럼 생기는 걸 갖다가 platter랍니다. 원반, 원반 접시, 원반으로 생기는 거, 이런 걸 platter랍니다. 원반. 근데 이제 이거 하드 드라이브, 이게 이제 드라이브 이걸 이제 잘 파괴시켜야 된다 그랬죠. 이거 이제 어, 개인정보가 여기, 정보가 여기 다 어, 뭡니까? 저장된 이제 저장 장치죠. 근데 이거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고물상 가지고 가서 봤더니 안 받아줍니다, 이게. 희한한 게, 이게, 이게 굉장히 돈이 되는 건데, 이게. 예. 이 안에 굉장히 고가의 뭡니까? 비금속이 이게 들어있습니다. 예. 뭐 팔라듐인가 팔라듐인가도 이게 들어있고 하여튼 여 굉장히 고가의 어, 금속이 들어있어서 이것을 추출하는 추출하거든요, 여기서. 그리고 재활용되는데 우리나라는 이, 야, 이런 것도 재활용 안 하는 그런 데서 참 문제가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보통 보면 해가지고 막 쓰레기 봉투에 담아서 막 버리거든요, 사람들이. 예. 분해해가지고, 예, 이게 막 망치로 두드려 깨가지고 뭡니까? 예. 개인정보를 다 파괴시켜가지고 뭡니까? 이게 개인들이 뭐 컴퓨터, 뭡니까? 쓰레기 봉투 속에 막 갖다 버리는데 이게 자원 낭비거든요, 이게. 빨리 개선돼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씨디 플로피 디스크 드라이브. 야, 말 이거 참 플로피 디스크 이거 참 오랜만에 들어보네요. 예. 씨디는 알죠, 씨디. 씨디는 뭐 여러분들 뭐 노래 씨디, 뭐, 뭐 영상 씨디 뭐 이런 거 많이 들어봤죠. 예. 씨디. 그 다음에 플로피 디스크는, 야, 이거 참, 플로피 디스크는 많이 들어봤죠, 이거. 예전에 얇은 아주 필름처럼 생긴 원반, 이게 기억장치인데, 뭐 보조 기억장치인데, 씨디 나오기 이전에, 예? 아주 얇은 이렇게 뭐 안에 분해해서 보면은 얇은 필름처럼 생기는 거 있지 않습니까? 아, 안에 필름처럼 생기는데 안에 뜯어보면 안에 또 원반, 원반처럼 동그랗게 생기는, 예, 그렇게 생긴 겁니다. 예. 자, 요거는 영 점 이오 달러입니다. 프로그램당. 자, 여기는 이제 보시면은, 야, 예, 요렇게, 요렇게. 요 씨디였는 데하고 플로피 디스크였는 데하고 좀 차이가 있죠, 이렇게. 음. 씨디 플로피 디스크 드라이브. 예, 플로피 디스크 드라이브는 예전 컴퓨터에 삼팔육이라든가 뭐 사팔육 이런 데는 있는데 요즘은 없죠. 이게 플로피 디스크, 예, 드라이브가. 어, 씨디 드라이브는 있는데, 씨디 디브이디 드라이브는 있는데, 예, 이렇게 생긴 겁니다. 요러, 요렇게 생기는, 음, 드라이브. 예. 그렇게, 어, 보조 기억 장치입니다. 이렇게 장치. 요거는 한 개도 뜯지도 않고, 어, 이렇게 뭡니까? 저, 저 같은 경우는 분해도 많이 하는데, 예, 요렇게 생긴 겁니다. 요렇게 생긴 그대로 무게가 상당히 많이 나가죠. 요거는, 아, 파운드당 영 점 이공 달러입니다. 영 점 이오 달러입니다. 그 다음에 power supply no wire. 아까 power supply wire가 있는 거하고 또 이게 요거 power supply with wire, wire가 있고 없고의 차이죠. 요거는 no wire. 예, 전선이 없는 거, 선이 없는 거. 영 점 이공 달러. 아까는 영 점 삼오 달러죠. 좀 떨어졌죠. 이렇게. 선, 선이 없, 없으니까 좀 가격이 다운되는 겁니다. 이렇게. 예.
Power supply는 전원 공급 장치입니다. 이렇게 선이 없죠. 이렇게 뒤에 이렇게 선이 쭉 이렇게 나와 있었는데 선이 없죠. 이렇게 요것만 선을 다 잘라내고 요것만, 예. 선은 필요에 따라서 이제 선은 선대로 팔고 또 요거는 요거대로 팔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선택이 사양이 다양하다는데, 만일에 선이 이제 가격이 올라갔다 그러면 선을 잘라서 팔고, 어, 또 요거는 요거대로 가격이 올라갔다 했을 때 요거는 요거대로 팔고, 뭐 그런 선택 사양이 다양하다 하는데 아주 어, 좋습니다. 이렇게 뭐든지 다 돈이 된다는 거 사실 예, 돈이 안 되는 게 하나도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뭡니까? Power supply no wire까지 했죠. 그 다음에 배터리, 에, 배터리 뭡니까 이게? 배, 배, 비에이티티는 배터리를 나타내는데, Battery backup, backups incompleted. 예. 백업이라는 뜻은 뭡니까? 백업이라는, 여기에 백업이라는 것은 아마 유사품, 배터리인데 보통 보면 짜가 있죠, 짜가. 대체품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보통 보면 뭐, 저, 제가 마키다 이런 저 전동 드라이버를 쓰는데, 마티, 마키다 같은 경우에도, 어, 뭡니까? 중국에서 들어오는 대체품 있죠, 대체품. 예. 여기 뭐, 배터리 정품 아니고, 정품이 있고 대체품 있지 않습니까? 이게 백업이라는 것은 짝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대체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는 이제 영어로 말하면 좀 완전하지 않는, 불완전한 뭐 그런 뜻으로 씁니다. 배터리인데 대체품, 대체품 배터리인데 incompleted. 이거는 이제 completed, 여기 in을 빼뿌리면 뭡니까? in을 빼뿌리면 in은 이제 반대라는 뜻이고요. completed 완전하다는 뜻이죠. 완전하다는, 완전하다에서 in을 붙이면 뭡니까? 불완전하다는 뜻이 됩니다. 예. 아시겠죠? in은 반대라, 반대를 되는 뜻을 나타냅니다. 요, 이, incomplete에서 in을 빼뿌리면 complete는 완전하다. in, in을 붙이면은 불완전한. 그래서 불완전한, 완전하지 않는, 불완전한 대체 배터리다. 영 점 일공 달러입니다. 이게 왜 나오느냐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이게 이제 컴퓨터에 이제 뭡니까? 컴퓨터라든가 여러 그런 장치에서 나오는 그런 뭐 컴퓨터에서 나오는 뭐 뭡니까? 배터리라든가 그런 것도 여기에 다 포함됩니다. 영 점 일공 달러입니다. 이게. 예, 파운드당. 요거는 거기 없네요. 요거, 요 두 개는 거기 없네요. 이게. 이미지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위에서 마찬가지로 이제 다른 거는 요거는 incompleted고 요거는 completed.
에, 대체 배터리인데, 백업 배터리인데 완전한 거. 요거는 뭐 사용 가능하다는 뜻으로 보셔도 되겠습니다. 근데 이건 가격 차이는 완전하지 않든 완전하든 가격 차이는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영 점 일공 달러입니다. 같이. 그 다음에 디엘피 프로젝트. 자, 여기서 제가 또 공부를 해봤습니다. 프로젝트는 아시죠? 영상이죠. 프로젝트, 영상이. 예. 영상이, 이거 뭐 그냥 이제 뭐, 어떤 뭐 이렇게 앞에 천이라든가 이런 거 가려놓고 벽이라든가 천에 가려놓고 뭐, 뭐 영상을 이렇게 투사해주는 그런 것을 갖다가 우리가 프로젝트라 하죠. 예. 이건 뭐 복잡하더라고, 공부하다 보니까. 이 디엠디라, 디엘피라는 것은 뭐냐면은 영어로 이제 이렇게 공부를 해봤습니다, 제가. 이게, 이거, 이거 전에 이제 분해하면서, 이거 영사기를 한번 분해했지요. 분해하면서 제가 그때 말씀드렸죠. 이 공부를 많이 해야 된다고. 디엘피라는 것은 뭐냐면 D, 디지털 이런 뜻이고요. 디지털, 디지털은 전자든, 전자란 뜻이고, L은 라이트, 빛, 빛이란 뜻이고, P는 그대로 프로젝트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digital light projector를 줄여서 디엘피라 합니다. 디엘피. 아, digital light, P는 프로젝트는 여기 있으니까 P는 processing입니다. Processing. 예, P는 processing 약자입니다. Digital light processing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영상이라든가 뭐 이미지라든가 뭐 이런 거 문서라든가 이런 걸 갖다가 뭡니까? 이 스크린이 있지 않습니까? 스크린을 쭉 내려가지고 그 스크린 팔지요, 이렇게. 또는 벽에다가 투사를 시켜서 가지고 그다음에 확대를 시켜가지고 그 이미지를 확대를 시켜가지고요. 그 뭐 설명하고 뭐 이렇게 보여주고 이런 장치를 갖다가 프로젝트를 하죠. 예. Digital light projec processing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디엘피 processing. 예. 요즘에 이제 이게 많이 나오는 그런 음, 기법이죠, 이게. 예, 요즘. 그 요거는 영 점 일공 달러입니다. 이거는 고장 유무와 관계없습니다. 고장 유무와 관계없고. 그 다음에 올인원 시스템, 올인원 시스템. 올인원은 뭡니까? 예. 올인원. 한 가지의 안에 모든 것이 들어있다. 그렇게 모든 것, 한 가지 이상, 한 가지 안에 모든 것이 들어있다. 이런 건 바꾸어 말하면 한 가지 안에 여러 가지 기능이 있다는 것은 여기서는 이상 이하로 따지는데요. 요거는 이상입니다. 이상.
이는 이상을 나타냅니다. 예, 우리가 이상 이하, 뭐 초과 미만 많이죠. 이상 이하는 어, 뭡니까? 아, 초과지, 초과. 이상 이하는 그것이 들어가고, 그 숫자가 들어가고, 초과 미만은 그 숫자가 안 들어가는 것을 나타내는다고 내가 언뜻 옛날에 수학 시간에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아마 초과라는 뜻이, 이상이라는 뜻이, 초과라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가지 이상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냥 한 가지 이상. 한 가지 이상이니까 한, 일은 안 들어가죠. 일은. 그렇기 때문에 두 가지 이상으로 보시면 됩니다. 해석을 하면. 두 가지 이상의 기능이 모든 한 곳에 들어있다. 이렇게 올인원 시스템. 그런 것을 나타냅니다. 예. 그 올인원 컴퓨터도 여기 속하지요. 이게. 예, 올인원, 올인원 시스템. 그렇게 두 가지 이상의 기능이 한 곳에 집약되어 있는 컴퓨터를 올인원 컴퓨터라 하죠. 요거는 올인원 시스템인데, 올인원 시스템의 한 가지 예시로 나타내는 것이지, 여러 가지 많지요. 예, 뭐, 여러 가지 전자제품 중에서도 여러 가지 뭐 기능이 있는 것들이 여기 해당됩니다. 예, 여기는 대표적으로 올인원 컴퓨터를 갖다가 여기 나타내는데, 여기는 뭐 컴퓨터 장치를 갖다가 주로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서 컴퓨터 주변 장치, 하드웨어는 뭐 주로 컴퓨터의 주변 장치, 기계 장치를 갖다가 여기에 보통 오늘 여기에 뭡니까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에 올인원 컴퓨터를 여기에 표시했는 것 같습니다. 영 점 영오 달러입니다. 이거는 뭐 가격이 그렇게 많이 안 나가네요. 예. 자, 오늘은 그래서 하드웨어 카테고리를 살펴보도록 살펴봤습니다. 예. 오늘도 어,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벌써 이제 칠월이 다가오고 있네요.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고요. 항상 행복한 하루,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